음,
이제 보통 선몽을 많이 꾸신다고 들었어요.
네. 네, 네.
선생님도 혹시 선몽을 꾸신 적 있으세요?
아, 저희 신어머니가 제자를 내리는 꿈을 꿨는데, 그러니까 제 동생이겠죠? 근데 그분이 아마 오실 것 같아요. 똑같아요. 제가 본 거하고.
어떤데요?
아, 남자분이시고 등치 좀 있으시고, 글을 꿨거든요. 저희 엄마가 제자다 인사해라. 그래서 인사한 꿈을 꿨는데 이제 들어오셨더라고요. 이제 받을지 안 받을지는 그분 판단이시지만 들어오실 것 같아요.
그렇게 이제 가끔씩 선몽이나 뭐 이렇게 앞날을 이제 본인이 맞추시잖아요.
네. 네, 저도 놀래요. <laughs> 네.
저도 그거 물어보려고 했는데 그렇게 이제 맞추시면 기분이 어떠세요?
네. 무지 놀라죠. 무지 놀랍고 새롭고, 아, 이게 신령님이 계시는구나. 이걸 또 느끼죠. 네.
그럼 방금 말씀하셨던 예지몽 말고 또 그런 상황이 있었을까요?
제가 가리고 날짜를 잡고, 이제 기도 들어가려고 했을 때 전날에, 예전 여기 법당 말고 예전 법당에서 할머니가 나를 다리를 착 잡아 끌더니 일어나! 이러더라고요. 그래서 일어났죠. 일어났는데 거울을 보니까 내 얼굴이 막 도깨비도 보이고 뭘로 보이는 거예요. 그래서 막 아니라고 아니라고 했는데 할머니가 갑자기 단상 위에 올라가더니 내 자리는 어디냐! 그래서 막 호통을 치는 그런 꿈을 꿨거든요. 그래서 이게 아마 가리꽃을 하라고 그 뜻인 것 같아요. 할머니 자리가 없다는 거 보니까. 그래서 막 울고불고 막 기도했, 빌었던 적이 생각이 나네요. 네.
선생님은 그럼 아직 신을 받으신 지 얼마 안 되셨으니까 주변 사람들이 몰라서 약간 무속인에 대한 차별은 좀 덜 느끼셨겠어요?
네.
남들이 찾아온 시선을.
네. 근데 요번에 저기 그 뭐지? 그거 점안식이라고 하죠? 그거 할 때 제가 원래 깃대를 이제 다루려고 했었는데 위층에서 자기는 응? 교인이다. 여기 무당집 만드는 냐 그 난리를 치는 바람에 지금 깃대를 <laughs> 못 하고 있거든요. 그게 좀 서러워요. 제가 무슨 뭐도 아니고 뭐 한 것도 없는데 깃대도 못하게 하시니까 원래 그런 조건으로 여기 들어온 건데 지금 못하고 있어요. 그래서
이제 여기다 신당에다 이제 깃대까지 달게 되시면 정말 이제 주변 분들이 이제 무속인인 거 다 알게 되잖아요.
네. 네. 네.
어떠세요, 좀 심정이?
일단 잘해야죠. 잘했고 잘해야 될 거고 또 열심히 해서 좀 무속인이 이렇게 나쁜 사람이 아니고 좋은 사람이다. 어려운 사람 구해주는 중생들 구해주는 그런 사람이다. 그걸 꼭 보여주고 싶어요.